개혁신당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인성입니다. 대한민국의 꿈이 모이는 공간, 대한민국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 서울이 바뀌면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저는 개혁신당 1기 지도부의 서울시당위원장으로 시작해 총선과 대선에서 대변인, 홍보부본부장, 메시지 팀원, 토론 준비 팀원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면서 실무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지난 대선이 끝나고 이준석 대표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조직이 가장 아쉬웠다. 그 아쉬움, 다음 지선과 대선, 그리고 총선까지 가는 길에 다시는 느끼지 않도록 서울시당을 변화시키겠습니다. 개혁을 갈망하는 모두의 꿈이 모이는 서울시당, 탄탄한 기본기를 기반으로 하는 서울시당, 새로운 지도부와 호흡하며 새로운 정치 문화를 써내려가는 서울시당, 그런 서울시당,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 기호 1번 정인성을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